가정상담가인 딘 마틴이라는 분이 있는데요. 그가 좋은 결혼은 갑자기 이루어지지 않는다, 이런 책을 냈어요. 그 책 내용 중에 당신은 좋은 남편을 만났다고 생각합니까? 이런 설문조사 통계를 제시하고 있는데요. 결혼 일 년째 된 아내들은 구십팔 퍼센트가 예 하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런데 결혼 이 년이 되면 거의 절반 정도, 오십육 퍼센트만 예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십 년쯤 된 아내들은 이제 권태기가 되었는지 육 퍼센트, 백 퍼센트 중에 육 퍼센트만 예라고 대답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결혼 십 년 차가 어쩌면 가장 어려운 때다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지만 결혼한 지 이십 년이 지난 뒤에 아내들은 대답하기를 구십오 퍼센트가 나는 좋은 남편을 만났다, 여기에 예라고 대답을 했다는 거예요. 이런 통계를 제시하면서 딘 마틴은 이런 말을 합니다. 부부가 상대를 이해하고 안정감을 가지려면 적어도 이십 년은 걸린다. 그러므로 이십 년 이전에 헤어지는 것은 조급한 결정이다. 부부의 사랑이란 적어도 십 년, 이십 년 이렇게 무르익어 갈수록 온전해지는 것이다. 이런 말을 해줬어요. 오늘 본문 말씀 베드로 사도께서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권고해 주시는 말씀인데요. 베드로는 예수님께 제자로 부르심을 받을 때 이미 결혼한 남편이었어요. 아내와 함께 장모를 모시고 살았는데요. 한 번은 장모님이 열병이 걸려서 예수님을 자기 집에 모시고 가서 그 장모의 열병을 고치게 해주신 이런 일도 있었죠. 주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에 사도가 되어서 많은 곳을 다니며 복음을 전했는데, 복음을 전하는 그곳에 갈 때 베드로는 자기 부인과 늘 동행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복음을 전도했죠. 베드로는 자기 결혼 생활의 경험을 가지고 오늘 성도들에게 말씀을 권고하는 거예요. 아내들아, 남편들아, 이렇게 부르면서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일 절, 이 절 말씀 보세요. 아내들아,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혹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남편이라도 아내의 말이 아니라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너희의 두려워하며 정결한 행실을 봄이라 말씀하셨어요. 오늘 많은 사람들은요, 순종하라는 말을 아주 싫어하지요. 순종하라는 말은 참 싫어해요. 특별히 남녀가 평등인데 왜 아내만 남편에게 순종하라고 말씀하는가? 이렇게 불평하는 분들이 성도들 중에도 많이 있어요. 또 요즘은 여기에 대한 반작용이지요. 여자들도 남녀 평등이라면 군대에 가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도 생기고 있죠. 그렇지만 성경 말씀이 순종하라는 말씀은 남자나 여자나 성차별을 말하는 게 아니지요. 부부의 구원과 가정의 행복을 위해서 그렇게 권면하는 말씀이에요. 에베소 오 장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에 서로 복종하라. 복종은 누가 누구에게 해야 되는가? 어느 한편만이 아니에요. 남편도 아내에게, 아내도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바로 주님의 말씀인 거예요. 그리고 이어서 에베소서 오 장에 부부의 사랑을 교훈해주고 있는데, 아내가 남편을 사랑하는 모습이 무언가? 그것은 존경과 순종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는 모습은 무엇인가? 그것은 희생과 섬김이라고 말합니다. 사랑은 단지 마음에만, 입으로만 사랑해요. 그게 아니라 삶으로, 존경과 순종, 희생과 섬김으로 이루어져야 된다. 이것이 부부의 사랑이다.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 부부가 함께 살다 보면은요, 남편도 그렇고 아내도 그렇고 참 실수하기 쉬운 거 하나가 있어요. 그건 뭐냐 하면 함께 오래 지내다 보니까 서로 편안해져서 존경하는 마음이 다 없어지는 거예요. 특별히 믿는 아내가 믿지 않는 남편, 그의 불신앙이나 세속적인 생활에 대해서 영적인 우월감을 가지고 은근히 무시하는 말, 함부로 대하는 일, 이런 일이 생기기가 쉬워요.
어느 교회 권사님의 간증을 소개를 해드리겠어요. 남편이 중소기업 사장으로 돈을 잘 버는데 허구한 날 술에 취해서 집에 돌아옵니다. 잔소리를 하다 하다 지쳐 어느덧 남편이 미워졌어요. 무시하는 마음도 생겼습니다. 나는 이렇게 매일 기도하는데, 당신을 위해서 매일 기도하는데, 아이 저 인간은 밤낮 술만 마시고 마귀가 따로 없어. 그러면서 자녀들 앞에서도 남편을 함부로 말하고 남편의 흉을 늘어놓고 그랬습니다. 어느 날 남편의 회사에 가게 되었어요. 비록 크지 않은 회사지만 사장실이 따로 있고요. 거기 들어가 잠시 앉아 있는데 그 회사 부장님이 들어오더니 자기 남편에게 구십 도 인사를 하고 결재 서류를 내밀고 그러는 거예요. 조금 후에 비서가 들어오더니 사장님 커피 드시겠습니까? 하더니 아주 깍듯이 대접을 하는 거예요. 조금 후에 회의가 시작이 되었는데요. 그 회의에 모인 임원들이 어, 떠들썩하다가 자기 남편이 딱 들어가니까 일시에 조용해지고 머리 숙이고 회의를 시작하더라 하는 거를 봤어요. 이 권사님이 충격을 받았어요. 야, 우리 남편이 이렇게 존경을 받는 존재였구나. 이렇게 회사에서 존경을 받고 대접을 받다가 집에 와서 나한테는 함부로 취급을 받았으니 얼마나 속이 상했을까? 나는 내 남편을 비서만큼이라도 대하였는가? 남편이 나보다 더 젊고 친절한 비서를 더 좋아한다고 해도 나는 할 말이 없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때부터 권사님이 남편에게 아주 잘하기를 시작을 했어요. 적어도 내가 비서보다는 잘해야지. 굳게 결심을 했어요. 그렇게 얼마를 지나지 않아서 변화가 생겼습니다. 남편이 집에 일찍 들어오기를 시작하는 거예요. 술도 마시지 않고 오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어느 주일 아침이었어요. 이 권사님이 교회에 가려고 문을 나서는데 남편이 뒤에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보, 나도 한번 교회 가볼까? 이십 년 만에 처음 듣는 소리였어요. 그러더니 교회를 따라오고 함께 예배하는 부부가 되었습니다.
남편들은요, 자기 아내의 잔소리를 통해서가 아니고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정결하고 순종하는 진정한 복음의 행실, 이 눈여겨보고 믿음을 갖게 되고 구원을 받게 되는 겁니다. 아내의 순종과 정결한 행실이 복음의 진정성인 겁니다. 삼 절 사 절 말씀 보세요. 너희의 단장은 외모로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말씀해 주셨어요. 이 아내들의 지나친 외모 단장을 경고하는 말씀이에요. 여인들이 자기를 단장하는데 참 애를 많이 쓰죠. 돈도 많이 쓰고요. 시간도 오래 들이고요. 머리를 꾸미고요. 금을 차고요. 아름다운 옷을 입고요. 오늘 성경은 뭐라고 그래요? 이런 외모가 아니라 마음에 간직한 온유함, 안정된 심령으로 단장하라. 이것이 헛되지 않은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 앞에 귀한 것이다. 값진 것이다. 말씀하고 있어요. 잠언 삼십일 장에도 이런 말씀이 있어요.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과 영광을 받을 것이라. 우리 육신의 아름다움은요, 세월을 이기지 못해요. 아무리 아름다워도요, 누구나 다 늙어요. 그 아름다움은 다 지나가요. 성경은 그래서 헛된 것이다 말씀을 하는 거예요. 이런 유머도 있어요. 여자가 사십 대가 되면 많이 배운 여자나 적게 배운 여자나 다 같다. 오십 대가 되면 예쁜 여자나 안 예쁜 여자나 다 같다. 육십 대가 되면 자식 잘 둔 여자나 자식 잘못 둔 여자나 다 같다. 칠십 대가 되면 남편 있는 여자나 남편 없는 여자나 다 같다. 팔십 대가 되면 돈 많은 여자나 돈 없는 여자나 다 같다. 구십 대가 되면 집에 누운 여자나 산에 누운 여자나 다 같다. 이게 그냥 유머예요. 네. 요즘은요, 여성들의 이 권리 추구, 외모 추구, 이게 아주 강조되고 있죠. 그러나 오늘 성경 말씀은 뭘 강조해요? 순종과 정결함의 내면적인 아름다움을 추구하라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이야말로 헛되지 않은 일이고 이것이야말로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 절 육 절이에요. 전에 하나님께 소망을 둔 거룩한 여인들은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함으로 자기를 단장하였나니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 칭하여 순종한 것 같이 너희는 선을 행하고 아무 두려운 일에도 놀라지 아니하면 그의 딸이 된 것이니라. 이 성경에 나오는 많은 거룩한 여인들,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어요. 자기 남편에게 순종했어요. 그 순종이 곧 자기 단장이었습니다. 이런 말씀을 하면서 그 거룩한 여인들의 대표적인 예를 사라를 말씀하고 있지요. 사라는 자기 남편 아브라함을 주라고 부르면서 순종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아브라함과 함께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아내들이 자기 외모를 단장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만큼 자기 남편을 구원하기 위해서 순종과 정결한 행실에 노력한다면 바로 이 사라와 같은 믿음의 어머니가 된다. 그런 말씀이에요. 아내 되신 여러분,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순종과 정결한 행실, 선한 삶을 통해서 사라와 같이 남편과 함께 믿음의 조상이 되고 축복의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칠 절에 남편들아 이렇게 부르면서 이제는 남편을 위한 권면의 말씀을 주고 있어요. 여러분, 모든 것은 다 상대적이에요. 아내가 남편에게만 잘해야 된다, 그게 아니에요. 남편도 아내에게 잘해야 되는 거예요. 아내들만 주님의 말씀을 듣는 게 아니고요, 남편들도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남편들아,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지식은 복음의 지식을 말합니다. 곧 하나님의 말씀에 아내를 어떻게 이해해야 될지, 어떻게 대해야 할지 하고 하신 이 말씀, 이 성경 말씀의 지식을 따라서 아내와 동거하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사람을 지으실 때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죠? 남자와 여자를 다르게 지으셨어요. 지으신 방법도 그 내용도 달라요. 남자와 여자는요, 차별이 없어요. 평등해요. 그렇지만 구별은 있어요. 남자는 남자고요, 여자는 여자예요.
남자가 일 중심이라면 여자는 사람 중심이고요. 남자가 성취지향적이라면 여자는 관계지향적이고요. 남자가 인정받는 것을 좋아한다면 여자는 이해받는 것을 좋아하고요. 남자가 모험적이라면 여자는 안정적이고요. 남자가 이성적이라면 여자는 감성적이고요. 남자가 논리적이라면 여자는 직관적이다. 이런 것이 심리학적인 남성과 여성에 대한 이해이지요. 여기 동거하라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동거라는 말, 순이케오라는 말이에요. 이 순이라는 말은 함께, 이케오라는 말은 이 오이코스, 집이라는 말이에요. 동거한다는 것은 함께 집에 산다 이런 뜻인데요. 그것은 단순히 한 지붕 아래 같이 산다 이런 뜻을 말하는 건 아니죠. 서로 다른 사람, 남자, 여자, 부부가 되어서 창조하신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한 몸이 되고 한 마음이 되고 한 집에 살아가는 것, 그게 바로 동거예요. 연합하고 서로 돕는 배필이 되어서 살아가는 것, 함께 하나님을 경외하고 함께 하나님의 주시는 생명과 축복을 누리는 것, 그게 바로 동거예요. 결혼식을 하면 순서 중에 결혼 서약이 있죠. 결혼하신 여러분들 다 서약하셨죠? 그 서약의 내용 기억하시나요? 기억하셔야 되는 거예요. 뭡니까? 좋을 때나 어려울 때나, 건강할 때나 병들 때나, 성공할 때나 실패할 때나 변함없이 당신의 남편을, 당신의 아내를 사랑하겠습니까? 예. 그렇죠. 결혼 서약은요, 둘 사이의 약속이 아니에요. 주례자 앞에서, 부모 앞에서 약속만이 아니에요. 그거는 하나님 앞에서 약속이에요. 그러므로 이것은 약속도 아니고 맹세도 아니고요. 그건 서약이라는 거예요. 바로 우리는 이 서약한 내용처럼 언제든지 좋을 때든지 어려울 때든지 건강할 때든지 병들 때든지 잘 나갈 때든지 아주 실패할 때든지 변함없이 그리스도를 경외하는 믿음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서로 위로하고 돕고 자기의 책임을 잘 감당하는 것, 그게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동거하는 삶의 모습이죠.
배우 장광 씨, 혹시 여러분 아십니까? 장광. 이분은 온누리교회 장로님이에요. 그분의 이야기 한 부분을 소개해 드리겠어요. 사십 대 후반에 사기를 당하고 투자에 실패하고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를 만났습니다. 라디오 방송에 드라마가 사라지고 일자리가 없어졌습니다. 거리에 나앉을 형편이 되었습니다. 이때 하나님 앞에 엎드렸죠. 가정이 깨어지면 안 된다 생각했죠. 어려운 사정을 아이들에게 말하니까 아들은 군대 가겠다고 하고 딸은 하나님이 계신데 무슨 걱정이냐고, 집을 나가야 한다면 노숙하고 먹을 게 없으면 무료급식 먹으면 된다고, 하나님이 우리를 굶기시겠냐고, 때가 되면 하나님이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거라고, 아버지 걱정하지 마시라고, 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얼마나 눈물이 나던지. 아내와 함께 매일 새벽 기도에 나가고 성경 읽고 수련회 참석하고 하나님께 매달렸어요. 아내가 드라마 단역으로 번 돈으로 빚을 갚아가며 근근히 버텼어요. 그러다가 교회에서 사십 일 신년 새벽 기도를 하는 중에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어요. 앞으로 십 년이 여러분의 생애에 최고의 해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아, 이 말씀을 듣는데 제 가슴에 꽂혔어요. 그래, 하나님이 축복하시면 내 인생도 앞으로 십 년 최고의 전성기가 될 수 있어. 이런 믿음이 생기더라고요. 옆을 쳐다보니까 아내와 딸이 저를 보고 웃어주는 거예요. 아내와 딸이 제 머리에 손을 얹고 축복 기도를 해줬어요. 그런데 며칠 뒤에 기적과 같은 전화가 왔어요. 영화 도가니 오디션 제안이 온 거예요. 오디션을 보러 갔는데 연기는 안 시키고 질문만 하는 거예요. 다른 배역은 다 결정이 됐는데 제가 맡아야 하는 배역을 못 찾아서 육 개월 동안 팔백 명이나 만났다고 하더라고요. 배역의 조건이 있었어요. 오십 대 후반이고 쌍둥이로 일 인 이 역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얼굴이 잘 알려지지 않아야 되고 선과 악이 공존하는 그런 얼굴이어야 되고 대머리여야 되고, 딱 저잖아요. 하나님이 예비하신 배역이었어요. 악역이었어요. 청각장애인 학교에서 교장이 지속적으로 성폭행하는 엄청난 사건의 배역이었어요.
영화 시사회를 하는 거를 보고 제 아내는 사흘 동안 말을 안 했어요. 악역이라 사람들한테 많이 욕을 먹었어요. 그만큼 관심도 많이 받았어요. 그러면서 이 상황이 반전이 되어서 인기를 얻게 되고 드라마와 영화 섭외가 계속 들어오게 되었어요. 모든 과정이 하나님께서 세밀하게 만져주신 거죠. 이런 간증이에요. 여러분, 진정한 사랑은 좋을 때만, 그때만 동거하는 게 아니에요. 어려울 때에도, 아니 어려울 때일수록 더욱 동거하는 것, 이게 진정한 사랑이죠. 함께 고난을 견디는 사랑이 함께 영광과 축복을 맞이할 수 있는 사랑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말씀이에요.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말씀하셨어요. 아내를 가리켜서 더 약한 그릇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지요. 그릇 다 아시잖아요. 그릇은 이렇게 담는 거예요. 프랜시스 베이컨 이 철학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내는 남편에게 초년에는 연인이고 중년에는 친구이고 노년에는 간호사다. 이 아내의 일생을 이렇게 남편을 담고 남편을 감싸고 품어주는 그 그릇의 역할, 그것이 바로 아내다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그릇이요, 더 약한 그릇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남편보다 육체적으로 여러 면에서 더 약하죠. 깨어지기 쉬운 거예요. 그러기에 더욱 귀하게 여기고 소중하게 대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아내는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입니다. 이는 미래 구원을 함께 이어받을 자이고요, 천국의 유업을 함께 이어받을 자인 것을 말씀하는 거죠. 부부가 함께 살아가는 생애는요, 이 땅에서 같이 사는 생애만이 아니고요, 미래에도 천국에도 영원히 함께 살아가는 생명의 은혜를 이어갈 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세상에서요, 무덤에 같이 들어가는 사람은 누구예요? 부모도 아니에요. 자식도 아니에요. 유일하게 하나 있어요. 남편과 아내. 그들을 합장을 하잖아요.
무덤만 아니에요. 천국에까지 함께 이 생명의 은혜를 이어받는 자, 그가 바로 아내이고 남편인 거예요. 마지막으로 말씀해주고 있어요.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남편의 기도 생활이 부부 싸움으로 불화로 계속된다면 어찌 그 기도 생활이 이루어질 수가 있겠어요? 근본적으로 바로 기도할 수 있는 영적인 상태는 부부 사이에 화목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기도는요, 아내만 해야 되는 일이 아니에요. 남편이 해야 되는 일이에요. 어떤 분은 얘기해요. 아, 우리 아내가 기도 열심히 합니다. 새벽 기도에 꼬박꼬박 나갑니다. 그러니까 전 기도 안 해도 돼요. 그건 잘못된 생각이에요. 아내가 기도해야 되지만 그보다 남편이 먼저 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남편이 아내와 함께 하나님을 경외하고 기도할 때 주님의 생명의 은혜가 주님께로부터 기도의 응답이, 그래서 자기들의 인생과 그 가정, 자녀들까지 하나님의 축복이 이루어져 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부부가 함께 예배 드리면서 여러분의 아내가 여러분의 남편이 주님 안에 동거하고 함께 영생에 나아가는 이런 축복이 새롭게 충만하게 이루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남편과 아내가 함께하지 못한 분도 계시지요. 그분이 믿지 않거나 먼저 돌아가셨거나 혹은 이혼하고 헤어졌거나, 그래서 오늘 홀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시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우리 주님의 위로가 함께 하시고 천국의 영생의 소망, 이 소망을 품고 영적인 신랑 되신 그리스도와 함께 이 인생을 동행하여 살아가는 이런 은혜가 이루어질 수 있기를 또한 간절히 바랍니다. 아내들이여, 남편들이여, 이 세상 현실은 고난이 많이 있습니다마는 서로 존중하고 귀하게 여기고 그리스도를 경외하는 일생의 삶을 함께 살아가고, 그래서 이 땅의 생명도 그리고 천국의 영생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은혜의 삶을 살아가는 이 성도들, 모든 부부, 모든 가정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